사실 칠 장은요, 일 장보다 선행되는 사건입니다. 민수기가 일 장부터 시작됐다 하여도 그것이 시간적 순서가 아니에요. 어떤 의미가 있다는 거죠. 칠 장은 일 장보다 한 달 정도는 최소 먼저 선행된 이야기입니다. 어떤 얘기가 시작되냐. 일 절에 보면 모세가 장막 세우기를 끝냈다 합니다. 한 달 전에 인구조사를 하고 이제 가나안으로 출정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장막을 세웠다라는 거예요. Set up the tabernacle. 장막을 세웠는데요. 장막 세우기를 끝내고, 여기선 단어가 장막이에요. 그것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하고 또 모든 기구와 제단과 그 모든 기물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한 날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모세가 장막을 세우고 거기에 기름을 부은 순간 이 장막은 성막이 됩니다. 장막에 기름을 부은 순간 이 장막은 회막이 됩니다. 성막은 tabernacle, 하나님이 거하시는 holy space, holy place가 되는 거예요. 회막은 하나님의 자녀와 백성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그 음성을 듣는 곳이 회막입니다. 자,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먼저 도전받길 원하는 것은 여러분 한 명 한 명도 밖에 나가면 똑같은 사회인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크리스찬이라고 얘기하지 않으면 아무도 모릅니다. 여기 있는 이 교회의 위치도 밖에서 나가면은 간판도 없어요. 스티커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 여기 이렇게 있는 게 정말 놀라운 기적이고 은혜긴 해요. 어쨌든 남이 보면 여기도 그냥 한 공간일 뿐이에요. 그런데 이곳에 하나님께서 기름이 부어지고 여러분들 삶 가운데 하나님의 기름이 부어지는 순간 우리는 거룩한 성도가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성막과 회막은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직접적으로 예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의 뜻이 뭐죠? 기름 부음을 받은 자. 모세가 장막 가운데 기름을 부었다. 훗날 성막과 회막을 통하여 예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신약 가운데 우리 가운데 성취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육신하셔서 incarnation 하셔서 이 땅에 오셔서 기름 부음을 받은 자로서 메시아가 되어 주셨습니다. 맞죠? 그리고 그 예수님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십자가 보혈의 능력으로 좌정하셨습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마음에 모신 자들이에요. 성막, 회막이 이스라엘 백성의 중심이 되었듯이 이제 구원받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삶 가운데 중심으로 놓기 시작하는 거죠.
예수를 구주로 고백한 저와 여러분 한 명이 만나면 뭐가 된다 말씀드렸습니까? 그것이 교회입니다. 교회는 장소와 어떠한 지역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뜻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교회가 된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지체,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저와 여러분입니다. 우리 가운데 여호와 하나님께서 기름을 부으시고 거룩하게 구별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을 시작하면서 여러분, 구별된 자의 모습으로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세상엔 속하셨지만 세상과는 구별된 그 성도 여러분들 살아나가길 소망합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매일매일 날로 날로 여러분들을 새롭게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일 절에 이 성막, 회막을 딱 완성하고 나서 하게 된 것이 뭐냐? 라고 하는 건데요. 그게 뭐냐면 각 지파의 지휘관, 리더, 우두머리들이 하나님 앞에 헌물을 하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어요. 제가 본문에 기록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잘 보게 되면 이 절과 삼 절을 여러분들 잘 살펴보시면 각 지파의 지휘관들이 헌물을 드렸을 때 하나님께서 명령하셨다라는 내용은 나와 있지 않아요. 그들이 자발적으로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리는 거예요. 성막을 위해서, 특히 레위 지파들을 위하여서 무엇을 드리죠? 황소와 그 다음에 한 명당 한 마리의 황소, 두 명의 한 수레, 이렇게 드린단 말이에요. 레위 지파가 이 성막과 회막 봉사를 하기 위해서 쓸 수 있는 것들을 베풀어 주는 거예요. 자발적으로 기쁨으로. 그들의 마음 씀씀이가 보여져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직분자 임명을 합니다. 명예장로 추대도 합니다. 여기 우리 목회팀이 다시 한번 하나님의 명령 따라 기름 부음 따라 오늘 명령 임명이 되어집니다. 그런데 임명받지 않는다고 해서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한 명 한 명도 하나님께서 세우신 귀한 족속이고 백성이기에 이들이 레위지파의 헌신을 위하여서 헌물하고 자발적으로 기쁨으로 헌신하듯이 여러분들의 기도의 헌신, 여러분들의 마음의 헌신, 사랑의 헌신 부탁드려요. 이 말씀 따라서 우리도 그렇게 기쁨과 자발적으로 돕고 교회를 세워나가는 저와 여러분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 레위 지파에게 맡겨준 그 헌물들을 이제 모세에게 하나님이 명령하세요. 어떻게 나눠줄 것인지. 자, 사 절부터 오 절 안 넘어가는데. 네, 사 절과 오 절 여러분들 한번 읽어주시겠습니까? 시작.
아멘. 한 삼 주 동안 오늘 예배에 이 말씀을 묵상하고 준비하는데 사 절, 오 절이 제 마음을 꽉 잡았습니다. 그 중에 마지막 구절, 각기 직임대로. 이 각기 직임대로라는 단어가 마음을 떠나질 않아요. 어떤 의미가 있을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어떠한 말씀을 주시고 싶을까? 그러면서 이 각기 직임대로를 묵상하는 가운데 두 가지 하나님의 속성을 발견하게 되고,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그 하나님의 속성을 발견함과 동시에 우리가 어떻게 우리에 맡겨진 직분을 감당할 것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게 되더라고요. 그러한 영적인 교훈들을 우리 짧은 시간이지만 한번 나눠봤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 모세가 레위인에게 각 지파들로 받은 그 수레와 황소들을 각기 직임대로 나눠줬다고 하면서 첫 번째 발견은 하나님은 공평하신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공평하신 거 믿으십니까? 다시 한번, 여러분 하나님 공평하신 거 믿으십니까? 하나님은 공평하신 하나님이에요. 그런데 잊지 맙시다. 하나님의 공평은 기회의 공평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모든 어떤 산출물을 가지고 뭐 소위 말하면 돈을 똑같이 똑같이 비인격적으로 똑같이 분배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이걸 착각하셔는 안 됩니다. 하나님 공평하시니까 저 사람이 백 가졌으니까 나도 백 가져야 된다는 것은 잘못된 거예요. 하나님의 공평은 기회의 공평이에요. 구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요즘 매일 성경 마태복음 묵상하고 있죠. 마태복음 이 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유대인의 왕이라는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서 탄생했다는 소식이 온 나라에 퍼졌습니다. 맞죠? 바리새인들도 알고 서기관도 알고 제사장들도 알고 예루살렘은 그 소문 때문에 웅성웅성 됩니다. 심지어 헤롯까지 알게 돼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예수님께 예배하고 경배한 자는 누굴까요? 동방박사 목자예요. 기회는 다 누구에게 와요. 오늘도 부족한 저의 입술을 통하여 여러분들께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지는 건 똑같습니다. 그것을 받는 건 이제 성령께서 내 안에 역사하셔야 되는 거예요. 기회의 공평임을 인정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공평하신 하나님은 각기 행한 대로 갚아주시는 하나님임을 잊지 마시길 소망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칠 절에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이게 하나님의 공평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열심히 한 만큼 받는 것이 공평 아닙니까? 열심히 하지 않은 자가 어떻게 많이 받아야 됩니까? 그게 공평합니까? 우린 그거를 불공평이라고 하지요.
이 세상은 여전히 불공평합니다. 난 열심히 했지만 열심히 하지 않은 사람들은 더 많이 갖는 것 같습니다. 억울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의 원리를 선포하셨어요. 내가 알아! 행한 대로 갚아줄게. 난 공평해. 비록 이 땅에서 내가 열심히 하는 것 같지만 빛을 보지 못하고, 내가 열심히 하는 것 같지만 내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 것 같지만 내가 너를 기억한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도 공의 행한 대로 갚아주시는 하나님을 전하고 있고요. 사도 요한도 요한계시록을 통하여서 예수께서 우리 신랑 되신 예수님께서 심판주로 오실 때 우리를 공평하게 갚아주신다. 행한 대로 갚아주신다. 심지어 시편에도 그런 말씀이 있어요. 말씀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행한 대로 갚아주실 거라고요. 오늘 직분을 받으시는 분들, 또 우리의 장로님으로 추대되시는 우리 김성규 장로님, 삶을 살아가면서 참 많이 헌신한 것 같은데, 내가 이렇게 진짜 주님 앞에 주님 신실하게 따라온 것 같은데, 아, 이렇게 기도의 제목이 안 일어나나, 그럴 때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럴 때 이 말씀 붙잡길 원합니다. 각기 직임대로 모든 걸 공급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공평하신 하나님이고, 그 공평하신 하나님께서 지금은 해같이 빛나지 않아도 내가 오는 날 너의 행한 대로 갚아줄 것이다. 그러니 힘내라. 이 음성을 붙잡기를 소망해요. 여러분, 다윗과 요나단이라는 그룹이 있어요. 예전에 되게 유명했던 씨씨엠 가수죠. 굉장히 많이 우리가 부른데 그 중에 한 찬양이 해같이 빛나리라는 찬양이 있어요. 당신의 그 섬김이, 당신의 그 겸손이, 당신의 그 믿음이, 당신의 그 충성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주님이 기억하시면 족하리. 예수님 사랑으로 가득 찬 모습, 천사도 흠모하는 아름다운 그 모습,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여러분 믿으십니까? 우리 장로님, 우리 안수 집사님, 권사님, 또 우리 집사님, 또 여기 계신 성도님들, 교회를 섬기면서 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가다 보면 해같이 빛나지 않고 참 초라할 때 있습니다. 참 어두워질 때 있습니다. 세상 말로 구질구질할 때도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 없는 것 같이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 공평하십니다. 하나님 각기 행한 대로 갚아주십니다. 그러하기에 오늘 또 설령 헌신을 다짐하기에 앞서서 주춤 주춤되는 우리 성도님들 있거든, 각기 행한 대로 갚아주시는 하나님 좀 기억해 보시고 한 번 더 헌신을 결단하시는 이 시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어서 또 한 번 발견하게 되는 건 뭐냐면요, 공급자 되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각기 직임대로 모세를 통하여서 분배하신 하나님을 통하여서 우리가 발견하는 건 공급자 되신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에 따라서 공급해 주시는 거예요. 잘 생각해 보세요. 나의 노력과는 상관없이, 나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그냥 야, 얘다 이거 너가 해야 될 거야 라고 주신다면 그게 하나님 인격적인 걸까요? 제가 우리 아내랑 농담 삼아 하는 얘기가 있어요. 라면을 끓였는데 저는 라면 국물이 먹고 싶거든요. 근데 우리 아내가 저를 사랑한다고 라면을 먹다가 어 자기야 부족하지, 내 면 좀 더 먹어. 그럼 제가 얘기해요. 아, 난 국물이 먹고 싶은데 라면 너 먹어. 그렇단 말이에요. 사랑하기 때문에. 나는 국물 원하는데 면 주면 그게 사랑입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사랑한다면 나한테 국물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 이런 거 아니십니까? 하나님 인격적이고 사랑한다고 한다면 하나님은 우리가 원하는 게 무엇인지 정확히 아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가 무엇이 필요한지 정확히 아신다라는 거예요. 우리를 로봇 취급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이들 키워보셨죠? 아이들이 아주 어릴 때는 모든 걸 아이들이 의사표현이 안 되니까 다 공급해 주죠. 근데 지금 이제 리아 또 누구예요? 뭐 보라 키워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꼴에 자기들 성품이 있고 인격이 있고 자기 생각이 있다고 싫고 조금이 정확하지 않습니까? 싫은 거 주면 어떻게 합니까? 감사하다고 하나요? 애들이요? 행복해하지 않죠. 뭐 소리 지르고 난리 나요. 인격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 하나님의 아버지 되시기 때문에 자녀는 우리를 인격적으로 대하신다는 건 이거예요. 내가 필요한 거, 내가 원하는 거 너무나 잘 아시고 그걸 공급해 주시는 거예요. 쓸데없이 주시지 않는 거예요. 각기 직임대로 공급하셨다라는 그 말 가운데 깊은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거예요. 모세를 통하여서 각기 직임대로 필요한 것을 공급하셨다. 여러분 어떻게 공급하셨는데 우리 칠 절부터 구 절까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길지만 한번 마음을 모아서 읽어볼까요? 시작. 곧 게르손 자손들에게는 그들의 직임대로 수레 둘과 소 네 마리를 주었고 므라리 자손들에게는 그들의 직임대로 수레 넷과 소 여덟 마리를 주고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에게 감독하게 하였으나 고핫 자손에게는 주지 아니하였으니. 아멘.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에 따라 수레들과 황소들을 레위 지파의 자손들에게 배분하기 시작합니다. 게르손 자손에게는 어떻게 줬죠?
네, 고마워요. 수레 둘과 소 네 마리를 주고, 므라리 자손에게는 수레 넷과 소 여덟 마리를 주고, 근데 고핫 자손에게는 안 줬어요. 그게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게르손 자손이 하는 일이 뭐냐면요, 성막에 이 성막, 그 다음에 이, 이 양쪽 막, 그 다음에 뭐 이런 그, 그 뭐라고 그래야 되죠? 그 양장, 이런 것들을 운반하는 일이 게르손 자세의, 자손들의 임무였어요. 그리고 므라리 자손은 어떤 거를 하냐면요, 기둥, 축, 널빤지, 그러니까 엄청 큰 건축 자재들을 움직여야 되는 가장 강도 높은 노동을 하는 자손이 므라리 자손이에요. 그리고 고핫 자손은 뭐라고 그래요? 성물들, 성소에 있는 성물들을 거룩하게 담아서 어깨로 움직이는 일을 한다는 거예요. 하는 일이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직임대로 하나님께서 필요에 따라 공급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고핫 자손 같은 경우가 굉장히 유명한 이야기 있지 않습니까? 사무엘하에 언약궤를 움직이는데 그거 어깨에 메고 가야 될 거를 수레에 타고 가다가 흔들흔들 되니까 웃사가 그거 어이구 하고 손으로 잡다 그 자리에서 즉사하는 사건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게 고핫 자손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만약에 게르손 자손이 왜 저는 므라리 자손만큼 안 줍니까? 하면 어땠을까요? 고핫 자손은 아니 내가 어깨로 맨다고 해서 나는 수레 안 주고 황소 안 줍니까? 이런 불공평한 게 어디 있습니까? 라고 했다면 이스라엘의 회중이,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을 향한 여정을 잘 갈 수 있었을까요? 그렇지 않은 거죠. 게르손 자손이, 므라리 자손이, 고핫 자손이 자기의 직임대로 주어진 그 하나님의 주어짐에 대한 인정, 그리고 만족, 그리고 감사, 그리고 마지막 순종이 일어난 거예요. 그렇게 되면서 이스라엘의 공동체가 하나님의 공동체가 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루어져 갔다라는 거죠. 우리 가운데도 장로님이 하셔야 할 역할이 있고, 안수 집사님이 감당하셔야 할 역할이 있고, 권사님, 우리 집사님들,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이 감당해야 할 역할이 있습니다. 혹여나 그 역할 다 떠나서 나는 이거 가졌는데 저 사람은 가진 저게 더 부러워해가지고 힘들어할 때도 있습니다. 저 그렇습니다. 저보다 성격 좋은 사람 보면 참 부럽습니다. 나도 저 성격 갖고 싶다. 그런데 그게 불평한다고 될 일이냐고요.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다름이 틀림이 아니에요. 다름은 틀림이 아니에요. 다름을 인정하는 은혜가 필요한 거죠. 우리에게 주어주신 것들이 다 달라요. 각기 직임대로 주어주신 것들이 다릅니다. 그것들을 인정하고 감사함으로 순종할 때 우리 교회도 아름다운 공동체, 아름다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저 혼자 되지 않아요. 우리 같이 있는 직분자들과 함께 성도들이 그걸 가져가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공동체 할 때 오늘 이렇게 새롭게 오신 분들이 있지만 이분들이 왔을 때 어떤 분이 와도 오케이 흡수할 수 있는 거예요. 그 공동체십으로 우리가 흡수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무절제, 우리의 욕심, 우리의 뭐 허황된 생각 이런 것들로 어떠한 직임을 감당하려고 하지 마시길 원해요. 내가 가진 게 이거밖에 없다고 불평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게 주신 게 가장 좋은 것. 그래서 여러분, 저는 이런 말씀 좀 나누고 싶어요. 하나님께서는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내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고 내게 가장 필요한 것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하나님이 내가 원하는 것만 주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것 다 안 주는 거 이유가 뭡니까? 자녀들 키워보셨으면 때론 위험하니까, 때론 아니니까. 그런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가장 좋은 것을 아세요. 하나님께서 내게 가장 필요한 것을 아신다라는 거예요. 각기 직임대로 수레와 황소를 공급하신 하나님을 보자고요. 므라리 자손에게 수레와 황소가 가장 많이 필요한 거 아니었어요? 그것이 가장 좋았기 때문에 그만큼 주신 거예요. 고핫 자손은 원했을지도 모르지만 그것이 그에게 필요하지 않았기에 하나님이 주신 게 아니죠. 므라리 자손, 게르손 자손 다 그렇게 차별로 직임대로 주시는 것은 하나님은 내가 원하는 것을 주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내게 가장 좋은 것, 내게 가장 필요한 the best를 주시는 하나님 되심을 여러분 믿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하나님을 믿을 때 평안과 기쁨이 있는 거예요. 이 하나님을 신뢰할 때 우리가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더 나아가 하나님을 향한 헌신, 직분을 가진 그 헌신, 내 능력, 내 힘, 내 여건, 내 상황, 내 배경 가지고 하는 게 아니다. 결국 not I, but God. 내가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행한다는 고백을 마지막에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각기 직임대로 주신 하나님을 통하여서 아, 내 능력이 아니었구나. 내 의지가 아니었구나. 내가 가진 그 무엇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과 힘으로 섬기는 거구나. 이 결론을 우리가 한번 도출할 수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제가 이렇게 아시겠지만 다 만나셨어요. 우리 성도님들이 저를 한 번씩은 다 만나요. 그리고 올해도 상반기 한 번, 후반기 한 번 저희 집에 다 제가 초청을 해요. 그리고 식사도 드리고 말씀을 나누고, 그리고 특별히 우리 집사 직분이나 받으시는 분들은 개별 상담까지 다 합니다. 그러고 또 뭐 우리 사모님도 제가 여러 가지로 사역적으로 권면하고 하고 있죠. 전사님들도 마찬가지예요. 한 명도 안 빼먹고요. 한 명도 제외하지 않고요. 본인이 받아야 되는 직분에 대해서, 본인이 해야 할 역할에 대해서 부담을 가지세요.
연약해요. 저는 안 돼요. 라는 얘기를 하셨다라는 거죠. 심지어 우리 여기 피아노로 섬겨주시는 자매님도. 근데 오늘 이 말씀을 삼 주간 이렇게 준비하면서 재직 헌신, 보통 재직 헌신 예배 때는 맨날 죽도록 충성하라, 헌신해라 이런 말인데 왜 그 마음이 자꾸 안 오는지, 하나님 어떤 말씀을 우리에게 두시길 원합니까? 하는데 먼저 주시는 마음은 위로였어요. 힘이었고요. 보니까 저도 그러는 거예요. 수시로 뭐 나누지만 하나님 좀 더 커지면 제가 잘할 수 있을까요? 어, 지금도 이렇게 되는데 하나님 정말 제가 잘할 수 있을까요? 직분자 임명을 하고 오늘 저 연회장로님 추대하는데 이분들과 진짜 잘 해나갈 수 있을까요? 그리고 옆에 있는 뭐 아는 선배 목사님들은 좋은 얘기 안 하시더라고. <laughs> 항상 조심해라. 사람을 믿으면 안 된다. 그 사람이 너 뒤통수 친다. 어? 너 같이 있는 사람이 제일 먼저 너 배신하고 떠난다. 이런 얘기들밖에 안 해요. 근데 그런 얘기들을 듣다 듣다 보니까 저 자신이 위축되어 있는 걸 느끼더라고요. 그러니까 자꾸 겁내고 있고 주춤주춤대고 우물쭈물대는 제 모습도 발견하게 되고, 또 함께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면담을 하고 상, 같이 교제를 하면서 이야기를 나눌 때마다 동일한 모습이 느껴지고. 근데 오늘 이 말씀 민수기 칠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내용, 특별히 사 절과 오 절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저에게 먼저 위로하시고 힘을 주시더라고요. 각기 직임대로 너에게 필요한 걸 줄 거야. 그러니까 너의 능력과 힘을 보지 말고 내가 공급할 나의 힘과 능력을 보아라. 그리스도의 영광 가운데 너의 모든 쓸 것을 내가 채울 거야 하는 그 하나님. 오늘 직분을 받으시는 분들, 오늘 장로님들, 또 우리 성도님들, 집사가 아니어도 너무 많은 여러 가지 모습으로 섬겨주시는데 그거 할 때 우리의 약함을 좀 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나 말고 하나님이 하신다는 걸 인정했으면 좋겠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에 이 말씀이 그래서 있습니다. 여러분 크게 한번 읽어보시겠습니까? 시작. 아멘. 우리의 하나님께서 예수 안에서 우리 영광 가운데 풍성한 대로 우리의 모든 쓸 것을 채우실 것을 저는 믿습니다. 민수기의 말씀은 이 말씀이었어요. 너가 내게 맡겨준 내 직임과 소임대로 하면 내가 영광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 가운데 풍성한 대로, 풍성한 대로, exceedingly, abundantly, 넘치도록 너의 쓸 것을 채워줄게. 걱정하지 말고 가라. 하나님의 말씀이십니다.
내 집안 환경이 너무나 내가 보기에 초라해서, 내 연약한 성품 때문에, 아니면 어떤 이유로 어떠한 이유로 어떠한 이유로 주저하고 망설이고 계시다면 오늘 이 말씀으로 먼저 하나님께 능력 받고 순종으로 반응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내 능력이 아니에요. 결국 하나님 능력이에요. 하나님이 다 주셔요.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채우신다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므라리 자손이 아무리 자기들이 힘이 센다 하더라도 그 거대한 건축자재를 어떻게 옮기겠냐고요. 옮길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아, 나는 힘이 이렇게 센데, 어, 야, 저거 내 힘으로 안 돼. 이거밖에 고백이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각자의 capacity는 달라요. 능력은 다 다르지 않습니까? 우리는 거기까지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 유한함을 보면 안 돼요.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지 않습니까? 므라리 자손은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수레 네 대와 황소 여덟 마리 주면서 그거 감당하게 하신 거예요. 무조건적인 헌신을 여러분들한테 강요하고 싶지가 않아요. 그 헌신의 앞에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믿는 신뢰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헌신할 때, 이 교회를 세우려 가려고 할 때 나를 향하신 헌신하시고 나를 위하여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능력이 나로 하여금 가능케 함을 믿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오늘 재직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요 위로요 힘일 줄 믿습니다. 므라리 자신을 보십시오. 못합니다. 내 안에 나를 갖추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내 연약함에 집중하는 순간 하나님의 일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제가 우리 교역자들한테 리소스 정확히 체크해라. 할 수 있는 거 정확히 말하고 못할 수 있는 거 못한다고 말을 해라. 제가 이 얘기 널널하게 하려고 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거기 안엔 당신의 최선을 들여라 하는 말은 있습니다. 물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해야죠. 근데 우리가 최선을 다한다고 되나요? 아니요. 내 리소스를 보는 것은 나의 연약함과 나의 한계는 하나님 이만큼 있습니다. 그러나 나의 최선을 하나님께 올려드릴 때에 그 위에 임하시는 하나님의 플러스 알파의 은혜를 기대하오니 하나님 채워주십시오라는 신앙의 고백을 하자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무리를 안 해요. 그러면 하고도 시험에 들지 않아요. 하나님, 저는 안 돼요. 저는 할 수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 말씀 의지하여 내 모든 쓸 것 채우실 하나님, 그 하나님 능력 의지하여 가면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새로 추대되시는 장로님, 우리 안수 집사님, 우리 권사님, 집사님들, 그리고 사랑하는 우리 교우분들, 우리 함께 교회 세워 나아갈 때에 이 마음 붙잡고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힘과 능력 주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이걸 고백했으면 좋겠어요. 나의 약함으로부터 눈을 돌려 하나님의 크심을 바라봅시다. 나의 약함으로부터 눈을 돌려 하나님의 크심을 바라보길 원합니다.
여러분, 때로는 내가 기도한 거 응답되지 않을 때 있고요. 내가 어떤 직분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 왜 이게 안 주시지 할 때가 있어요. 내 방법대로 하나님이 안 채워주실 때도 있고, 정말 몇십 년 동안 기도하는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고 참 답답한 상황들이 있을 줄 믿어요. 그러나 오늘 이 말씀 한 번 더 체크하면서 여러분들 우리의 마음 가운데 새기면서 하나님은 언제나 옳다는 거 인정하시면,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이 옳다고 인정하시면 지금 나에게 이루어지지 않는 그 기도의 제목들조차도 하나님의 계획이다. 하나님의 뜻과 내 뜻은 다르다. 하나님의 길은 너무나 옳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내가 이해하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신뢰를 올려드릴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신뢰를 올려드리십시오. 직분을 받기 전 얼마나 부담이 됩니까? 상황이 되면, 여건이 되면, 이렇게 되면 저렇게 되면 하고 저울질할 때 얼마나 많으세요? 솔직히 저도 마찬가지인데. 그러나 하나님 섬기고 교회 공동체 섬기고 이 땅에서 허락된 소중한 삶을 맡겨주신 소임대로 살려고 할 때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으로 능력 주시고 위로 주셨어요. 너의 약함 보지 마. 내 크고 위대함을 봐라. 내가 너의 소임대로 채워줄게. 내가 그리스도의 영광 가운데 너의 모든 것 채워줄게. 나와 함께 같이 가자. 그 하나님 바라보시길 원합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 한 해입니다. 시작됐습니다. 주의 임재와 영광이 나타나는 일에 부담 혹은 의무 이런 것들을 좀 뛰어넘어서 우리 가운데 친절하게 공급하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꺼이 자원하여 우리 공동체, 우리 The Hill Church, 우리 하나님의 나라 함께 이루어가는 우리 장로님, 우리 직분자들, 우리 성도님들 저 되시기를, 그리고 여기 참석하신 모든 분들 되시기를 존귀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